역한 헬라버팀입니다. 자, 올마이토는 팀 마라톤이죠. 덱을 좀 강화시켜서 오늘 플레이 해볼 건데, 독가, 독가스도 한번 넣어봤고, 그 뭐냐 힐 패드 이거랑 가시밭길, 그리고 느려지는 패드랑 스피드 패드 넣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. 어, 이거 정말 바로 사람 있네. 어디 가세요? 잠시만 편안하게 이거 좀 까고 있겠습니다. 어, 정말 저거 안 잡히나? 어, 일단, 일단 잡았는데, 오, 오, 우리 팀은 죽겠는걸. 아, 우리 팀은 죽, 이미 죽었구나. 아, 잠 이게 왜 안 돼? 오케이, 일단 잡았어. 어우, 잠깐만. 오, 일단 잡으셨네, 그래도. 근데 우리 어떡하지? 통과를 해야 하는데. 오, <laughs> 이걸 포탈. 일단 아무도 없네요. 아무도 없는데. 왜 벌써? 진짜 뭘 했다고 쳐다보냐 벌써. 아이고. 아, 벌써 다 드셨네. 제발 저리가. 어, 저리가 저리가. 아이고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어, 예, 예, 예. 무한공이야? 아니, 무슨 무한공이야? 좀 가볼까요? 야, 저도 누가 길을 또 만드셨네. 굳이 일일이 핵을 부술 필요도 없... 어이, 절로 가셨네. 아이고, 아이고. 일단 빨리 도망가자. 일단 빨리 힐하고, 힐하고. 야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안 돼요. <laughs> 아.
이런 쓰레기들아! 쓰레기들아!
이제 빨리 부수고 위로 올라갑시다. 음, 아주 평화롭네. 아주 평화롭다 말 하는 순간 바로 이렇게 안 되냐? 그냥 이거 다 뚫어버리면 되잖아. 우후! 아유야, 발리 뭐. 어이구야. 아유, 발리님 원한 있으세요? 뭐야? Oh my god, 칼이 있는데? 어... 칼이 있는데 칼이 있네. 어우. 아이고야, 이 큰일났다. 삼, 이, 와. 어이구야, 야, 느려진다. 어우, 얘 죽었네. 제키 무서워요. 아유, 우리 저 비비 혼자 살아남으셨네요. 괜찮, 근데 아직 좀 쳐다보네. 아이고, 느려. 아이고, 느려. 아이고, 느리다. 오, 잠깐만, 잘 맞다, 잘 맞다, 잘 맞다, 잘 맞다. 어, 잠깐만요. 아이, 잠깐만. 그래, 조금만 더 가, 조금만 더 가. 들어가. 들어가면 해도 우승이야. 들어가. 죽을 것 같은데, 내가 볼 때. 제키가 있어가지고. 어, 야, 이, 잠깐만. 와, 잠깐만. 와, 너무 무서워요. 아이고야, 너무 느리다. 아무튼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판이니까 이렇게 해주는 거야? 그치. 자, 일단 대기하고 아마 또 여기 누구 올 거야 아마. 어, 역시 안 올 리가 없어. 자, 그렇지. 안 올 리가 없지. 오케이. 여기 없냐? 없어? 오케이, 그럼 갑시다.
어, 잠깐만. 오, 됐다. 아이고, 저도 못 칠 수가 있네. 오, 대충 밖에 놔두고. 이번에 좀 오래 버텼다. 그래도. 그래도 이번 패배하긴 했지만 그래도 오래 버텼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죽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더 강력해진 팀 마라톤 한번 해봤는데요. 어, 오늘은 또 일 등은 못했지만 어려워도 일단 재밌었습니다. 재키를 일단 밴을 안 한 게 좀 후회가 좀 되는군요. 다음에 또 팀 마라톤 컨텐츠를 하면 재키는 일단 무조건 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럭바.